당은 창당 이후 최대의 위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 노회찬 의원께서 살아가면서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는 가장 어려운 길을 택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어려울 때일수록 원칙을 지키고자 합니다. 새롭게 출범한 녹색정의당은 더 푸른 국가를 만들기 위해 기후위기를 넘어 녹색으로 정의롭게 대한민국에 필요한 의제를 던지고 양당 기득권 정치가 외면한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를 대변할 것입니다. 정책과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고 상대방을 물어뜯는 정치의 장면들은 시민을 정치에서 멀어지게 하고 민주주의를 후퇴시키고 있습니다. 녹색정의당은 상대방의 존재를 지우는 부정의 정치가 아닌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그려가는 긍정의 정치를 하여 녹색정의당이 존재해야 할 이유를 명확히 하고 진보정치의 역사를 이어갈 것이며 그 길에 녹색정의당 충북도당이 함께 할 것입니다. 국민이 멋지게 이기는 것은 민주주의가 승리할 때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정치가 그래도 약자의 눈물을 닦아주고 고립된 사람들의 손을 잡아주는 따뜻함이 살아있어야 한다면 새로 출범하는 가치연합 정당인 녹색정의당에 국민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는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북도당 녹색정의당 충북도당 부위원장 홍청숙입니다. 자료를 드렸기 때문에 발췌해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녹색으로 정의롭게 녹색정의당 충북도당이 힘차게 출발합니다. 사랑하는 충북도민 여러분, 지난 이월 삼일 창당대회를 통해 녹색당과 정의당이 녹색정의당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출발하였습니다. 녹색당은 그동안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기후정치 실현과 녹색정치의 바람을 불어넣기 위해 대한민국 일상의 구석구석에서 수많은 노력을 기울여 온, 왔으며, 정의당은 기후위기와 불평등 해소, 지방자치 분권, 기득권 양당정치 극복을 위해 고군분투하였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정의당을 플랫폼으로 하여 노동세력인 민주노총과 녹색당, 지역정당 등 제삼 정치세력과 연합정당 운영 방안에 대해 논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녹색당과 정의당이 절차적 민주주의를 통해 결정된 내용에 따라 녹색정의당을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어제 기자회견, 어제 뉴스를 보셨다시피 이재명 대표는 다시금 어, 위성정당을 허락하는 그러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굴하지 않고 이십이 대 총선을 기점으로 우리 지역에서 진보정당을 비롯한 노동, 시민사회와 함께 새로운 지역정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총선과 기초의회, 광역의회, 보궐선거에 대해 함께 논의하고 대응하자는 제안을 녹색정의당 충북도당이 드립니다. 우리 지역에서부터 기득권 거대 양당 정치의 폐해를 극복하기 위해 담대한 첫걸음을 떼기 위한 연대 논의를 시작합시다. 이 속에서 공동의 진보 의제와 지역 의제를 마련하여 지역 정치에 적극적으로 개입합시다. 진보당, 노동당, 지역정당, 녹색정의당, 노동과 시민사회가 함께 이 공고한 기득권 정치의 벽을 넘기 위해 위성정당 저지를 위해 함께합시다. 이십이 대 총선이 두 달여 앞으로 다가왔지만 국민들은 정치권을 바라보며 한숨만 내고 계십니다. 여느 때보다 극심한 불평등과 기후위기, 심각해지는 저출생과 지역 소, 지역 소, 소멸, 소멸을 해명, 해결할 정책과 비전을 제시하지 못한 채 이전 투구만 벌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녹색당이 녹색, 충북 녹색, 녹색 정의당이 앞장서서 그동안 해왔던 기후정치를, 그리고 정의당이 해왔던 일하는 사람의 정치를 하나가 된 연합정당 녹색정의당 충북도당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응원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질의응답 시간입니다. 어, 기자님들의 그 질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예비 후보분들이 이제 총선 준비하실 텐데 고민하고 계신 지역구나 뭐 좀 출마 고민 중이신 분들이 있으신지.
네. 어, 현재는 어, 지역구 보궐선거에 어, 출마를 예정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그 어제 이재명 대표가 통합비례 위성정당을 만든다고 해서 그 총선의 지역구 부분이나 뭐 비례 이런 거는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보궐선거 준비 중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좀 특정 지어진 후보가 있다라면 좀 소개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laughs> 그,
충북 자선거구.
예, 그러니까 어떤 분이 뭐 출마할 계획이 있으시다거나.
아, 출마의 계획은 정의당에도 후보가 어, 지금 기, 뭐 있기는 하지만 준비되어 있긴 하지만 지금 진보 정당 전체 제안을 통해서 저희가 제안을 해서 진보당, 진보 정당 후보들이 각 그 재보궐 선거 그 지역구에 다 나가는 걸로 그렇게 제안을 드리고자 하고 진보 정당이 같이 협의해서 할 예정입니다.
아, 내정은, 내정은 돼 있지만 논의가 더 필요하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내정은 돼 있지만 진보정당에서 각 그 지역구에 후보를 내고 있으니 뭐 단일화든지 뭐 이런 방법이 또 필요할 것 같아서 예, 정확하게 말씀드리지는 못하고 향후 진행되는 과정을 좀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플랫폼 정당, 그 녹색 정의당 왜 그 연대 구성을 하셨는지도 궁금하고요.
네.
그리고 총선에도 혹시 좀 후보를 내실 계획인지 그것도 좀 여쭤볼게요.
네. 어, 그 녹색 정의당이, 어, 플랫폼, 정의당을 플랫폼으로 해서 그 녹색당의 후보들이 정의당으로 들어와서 선거연합정당을 하는 건데요. 가치연합, 어, 가치 중심 연합 선거 신당이에요. 근데 이것이 우리가 작년부터 계속해서 정의당의 위기감을 느끼고, 어, 진보, 진보정당과 통합해서 선거를 치르자는 그런 그 당원들의 바람이 있었고요. 그런 걸 계속 진행해오고 민주노총이나 진보당이나 아니면 노동당이나 뭐 지역중심 정당이나 이렇게 같이, 어, 협의와 토론을 했었습니다. 근데 최종적으로는, 어, 녹색당과, 어, 협의해서 정의당과 같이 협의해서 이렇게 가치중심 연합신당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총선, 총선, 예, 총선 후보 내실 계획이 있는지 좀 여쭤볼게요.
녹색 정의당. 예, 이제 사실은 그 지역구에서 그 총선 후보를, 어, 낼 예정은 없었으나, 어, 만약에 통합비례 위성정당이 그렇게, 어, 가는 게 공고해진다면 저희들도 지역구에서 총선 출마를 고려해보지 않, 고려해봐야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는 중입니다.
지금 녹색정의당 충북도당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한 어느 정도나 계세요? 정의당 인원 뭐 포함, 녹색당도 포함하면 대략 어느 정도나 되시는 거예요?
그 당원들, 충북도당 당원들 숫자 얘기.
도당, 충북도당. 예, 맞습니다. 예.
아직은 녹색당에서 저희, 어, 응? 어, 녹색당에서 정의당에 이제 녹색정의당에 지금은 이렇게 같이, 어, 아직 오지 않은 상태라서 아직 협의 중이고요. 정말 그 당원 수나 이런 게 어느 정도 되는지는 아직 정의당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녹색정의당에서 녹색당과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 지역 같은 경우는 아직 녹색당 인원분들이 아직 다 합류를 안 하시는 상황.
아, 여기가 선거 플랫폼 정당이기 때문에 선거에 출마하실 분들만 여기 입당을 하는 거고요.
입당을.
그리고 녹색당은 녹색당에 남아있는 거거든요. 그 대신 이제 선거를 하거나 이럴 때는 연합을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녹색당 후보들이 저기 저, 녹색정의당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 데이터는 이쪽에 에, 잘 나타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그럼 충북도당 어찌됐든 출범을 알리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그러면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셔라 이제 이런 뭐 메시지이신 건가요?
이미 들어오신 분들도 있고요. 이제 앞으로 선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더 들어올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출마자와
그러니까 이제
총선, 예.
당직자만 선거 시기에 입당해서 녹색 정의당이라는 선거 플랫폼 정당에서 활동을 하다가 선거 이후에는 다시 녹색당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전 당원, 그러니까 당대당 통합이 아니거든요. 플랫폼 정당이면 말 그대로 후보와 당직자만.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여쭤보는 게 충북도당을 이제 출범을 하셨으면 지금
네네.
네.
출범 인원이 아, 어느 정도나 되냐 이제 이걸 여쭤보는 거예요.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한 천백사십 명 정도 됩니다.
정의당이요.
네네.
정의당만, 정의당,
정의당 충북도당이요.
네네.
네네.
녹색당 충북도당은 당원이 얼마나 되나요? 그건 파악이 안 되네요.
그거는 저희가, 예, 예. 예.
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쨌든 합당이라기보단 출범했다고 표현을 하는 게 맞다는.
그렇죠. 합당은 아니고 선거연합 정당이 이제 선거 기간 동안에 한시적으로 저희가 출범을 하는 것이고, 선거가 끝나면 다 각자 자기 당으로 가는
네.
이제 선거 이후에 이제 그 연대 활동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은 계속 해나가는 거죠.
지금 그럼 정리하면 어찌됐든 총선 후보를 지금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신 거고, 그리고 지금 그 보궐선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궐 여섯 군데에 다 후보를 내신다라는 계획이신 건가요?
그렇죠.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그거, 그거를 지금 진보 정당과 논의해서 각 진보 정당끼리의 선거 후보를 내보내겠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공동 대응을 하자.
공동 대응을 하자.
이제 여기는 이제 녹색정의당 충북도당 이외에 뭐 진보당이라든지 이런 쪽하고도 다 연대를 하겠다.
네네네.
보궐선거는.
네네.
그렇죠. 같이 공동 대응을
예.
네.
충북에선 해서 좀 지역 정치를 좀 새 판을 짜보자 이런 제안을 저희가 드리는 것이고, 이제 그러한 성과를 가지고 선거 이후에는 또 지역 정치에 적극적으로 이 힘을 가지고 이제 대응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이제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총선은 녹색정의당 충북도당으로 치르고 후보, 후보도 총선은 따로 후보를 내시고, 보궐선거는 지금 진보당이라는 당들은 좀 뭐 세력들은 다 합쳐서 단일 후보를 내는 거를 고-, 검토를 하신다.
네.
그렇게 하자라고 제안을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제안을 하는 거죠. 네.
아니, 이제 총선도 예, 예를 들어서 진보당이 우리의 제안에 이제 제안에 응한다면 지금 흥덕구에 있는 이명주 후보 선거운동도 같이 할 수 있는 거고요.
아니, 총선도 포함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선거 이번 총선과 보궐선거를 같이 공동 논의를 해서 예, 예.
공동 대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녹색정의당 충북도당이 오늘 출범은 하지만 진보
네.
예.
세력하고 다 그러니까 연대를 하겠다 이
네네네.
예, 예, 예.
말씀이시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네. 네네.
출범과 동시에 이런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총선이고 보궐선거고 다
네,
네네.
연대를 하겠다.
네.
출범하기 전에 진보당하고 이런 논의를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선거연합정당을 녹색당, 정의당, 진보당이 같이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논의는 없었는데 지,
네.
있었습니다.
중앙
있었어요.
이제 와, 이제 와서 제안을 하겠다라는
차원에서 논의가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 중앙에서 시작되고 있고, 예,
건가요?
중앙에서는, 그러니까 중앙에서는 그, 그런 플랫폼 정당을 진보당에서는 참여하지 않겠다라고 결정을 했고요.
지역에서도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지역에서라도 우리는 총, 선거와 관련해서 공동 대응을 하자, 이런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진보당, 충북도당 분위기는 어떤데요, 의견은? 거기 이미 후보를 두 명을 냈죠.
네.
그렇죠.
어떤데요?
아마도 이제 논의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인가요? 네?
논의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상당히 무소속 출마하신 분 같은 경우는 제가 얘기 듣기로 뭐 정의, 녹색 정의당에 합류하시거나 뭐 이런 것들을 좀 검토하고 논의하셨던 걸로 아는데 그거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 예. 그것도 지금 이제 계속 이제 녹색 정의당이 출범을 이월 삼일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처음으로 이제 출범 기자회견 하는 거고, 향후 이 이후로다가 논의가 될 것으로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그분도 지금 논의는 그러니까 들어오는 걸로 논의는 지금 검토는 계속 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신 거고 아직 확정된 건 아니라는 거죠.
네, 네.
네, 의사를 표명하셨습니다.
네.
예, 영입을 예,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
무소속이신데 입당을 하는 거죠?
예,
입당을 하는 거죠.
녹색당으로.
입당을
네.
입당 시기는 뭐 빠르면 언제쯤?
명절 지나고
그걸 말씀드리기가 예,
아,
예, 결정할 될 것 같습니다.
선거법에 조금 <laughs> 예, 조금 예,
네.
네.
무소속이 이미 등록해 있는 상태라서 저희가 뭐 함부로 말씀을 드리면은 선거법에 좀 저촉될까봐 조금 예,
음.
네.
예, 어려운 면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소속 후보 영입 뭐 또 지금 진보당 후보들하고 뭐 그 연대 뭐 이런 거 다 열어놓고 가시겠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모든 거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가는 거지. 지금 진보가 이제 그 가, 국회에 들어가기 어려운 구조다 보니까 가능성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예, 하겠다. 이거는 얘기입니다.
끝내시죠.
더 그 추가 그 질의하실 사항이 있으십니까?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질의응답 그 없으면은 음, 이것으로서 이상으로 어, 충북녹색당 충북도당 출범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녹색 정의를
취재, 네, 녹색정의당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
저희도 아직
취재에 응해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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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명절 잘 보내시고요.
아까 그 재보선에는 청주시 자선거구로 청주시 자선거구로 보면
예, 예.
네.
될까요? 후보 재보선에는
예, 예.
예.
일단 아.
자선거.